지금 현재 이스라엘은 이 농산물을 수출하는 그런 땅으로 이렇게 FTA에 또 이렇게 여러 나라하고 하는 그런 땅으로 변화되었어요. 그리고 아주 황폐했던 땅이, 황무했던 땅이 이제는 드넓은 이 사막이 아주 초원으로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니 저희가 황무한 성읍을 건축하고 거하며 포도원을 들을 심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가원들을 만들고 과실을 뭐하리라? 먹으리라. 예. 그리고 사해 이 안에는 이 광물 자원들이요, 어느 나라에서도 살 수 없는 그런 오늘 축복에 광물이 꽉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지금 극히 에스겔 37장에 큰 군대로 일어나고 있어요. 나라는 작은데 큰 나라예요. 예. 그래서 열방 중에, 주님이 그렇게 열방 중에 하나님의 시선이 모아지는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동자가 거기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년에 이 이스라엘의 모든 시선이 거리 모여진다는 거죠. 많은 백성들과 열왕들이 그곳으로 다 온다는 거예요. 왜? 그가 이스라엘이 이 지구의 오늘 세상의 중앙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그 오늘 이스라엘의 이제 수도, 옛날부터 수도였는데 이번 트럼프 대통령이 수도로 선언한 그 예루살렘이 또한 이스라엘의 중심지고 영적인 중심지예요. 그래서 그래요. 아멘입니까? 그래서 지금 보면 이스라엘의 먼저 성경 한번 볼까요? 자, 37장, 에스겔 37장 9장 14절에 한번, 지금 큰 군대가 이제 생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들어가게. 자, 시작.
9절 시작. 또 내게 이르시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아멘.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이 사망을 당한 자가 누구요? 이스라엘. 사방에서부터 와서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래서 특별히 대한민국에 통해서 지금 눈이 이렇게 덮여있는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에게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들의 찬양의 옷을 입고 찬양해주고 또 말씀을 선포하고 알리아를 돕고 이럴 때에 이스라엘을 식인하게 할 때에 저들이 사망에 당한 자들이 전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 그 다음에 10절 읽어봐요. 자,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섰는데 큰 뭐가 되더라고요. 저 이스라엘에 그래서 큰 군대가 이제요 지금 되어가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이스라엘이. 한 11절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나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예. 그들이 2000년 동안 이제 사로잡혀갖고 또 나라 없이 유랑 생활을 하고, 사람들이 이스라엘은 사로잡혀갔을 때 AD 70년대 제2 예루살렘의 이 제2성전이 이제 무너졌을 때에 110만 명이 거기서 죽었어요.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로마의 10,000명이 사로잡혀가서 노예시장에. 그리고 2000년 동안 600명이 홀로코스트의 그 가스실에서 다 죽었다 그런 말이에요. 이제 그 나라 국가는 끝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우리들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됐다 하느니라. 이게 지금 바벨론으로 잡혀갔다 그런 말이에요. 이게 다 끝난 줄 알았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번 자기 민족을 내가 버렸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 눈에 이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회복이 되었고 육신적으로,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흩어졌던 저 유대인들이 자기 땅으로 지금 들어와 있고, 그리고 이제 영적 회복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럴 때 한번 따라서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어할 때까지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그럼 뭐요? 유대인들이 주 예수여 입에서 어서 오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입에서 찬송이 터지게 되어지면 그때 주님이 재림 안 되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23장에 기록된 거죠. 아멘. 12절 읽어봐요. 자, 시작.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에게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13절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 너희가 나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요, 아주 이 안정, 번영, 이 평화의 환경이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최고의 아이언 돔이라는 그 시스템이 명중률이 90%가 넘어요. 탁월한 정보 시스템이 있어요. 미국보다 더 빨라요, 이 정보 시스템이. 누가 어제 그젠가 그러더라고. 목사님은 아마 이스라엘에서 앞으로 모사부에서 그 정보, 우리나라로 이름 국정원인데 전 세계 최고의 정보기관에서 목사님을 앞으로 관리해 줄 거라고. <laughs> 누구도 손 못 대도록. 왜냐 그럼 누가 그랬어요. 알리아 이 300명을 하니까 내가 대사님 앞에 100만 명을 올려 보내겠다고 그랬다니까. 이 앞주에 대사관에 가가지고 이렇게 대화하는데 내가 100만 명을 올려 보낼 테겠다고. 지금 30만, 300명 이렇게 한 우리가 석 달 만에 이게 다 돼가지고 막 그러니까 깜짝 놀래요. 이제 300명이 이렇게 지금 한 번에 전용기로 들어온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것도 개신교회가 유대인을, 야, 그것도 한국이 말이야. 한국의 어느 교회가. 그래서 앞으로 장 목사님은 저 모사부에서 특별히 전 세계 어디를 다니래도 관리해 줄 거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그래, 왜냐 그러면 이 군사적으로 극히 오늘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핵도 갖고 있어요. 모든 미사일, 핵무기 체제가 다 돼 있는 나라예요. 왜냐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이 이 탁월한 두뇌에 뇌를 주셨다 그런 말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지금 우리 시대에 성경의 예언이 실현되고 있어요. 그대로 실현되고 있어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14절 시작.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 사로잡힌 것을 돌이키리니 저희가 황무한, 아모스 9장 14절, 저희가 황무한 성읍을 건축하고 거하며 포도원을 심고 그 포도주를 마시며 가원들을 만들 그 과실을 먹으리라. 15절 내가 저희를 그 본토에다가 뭐하리니 데리고 와서 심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희가 나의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뭐라고요? 선지자 아모스가 이렇게 예언을 한 거예요. 이제는 이스라엘은 다시는 뽑히지 않아. 주님 올 때까지는. 싸움을 해도 백전백승이야. 이스라엘 국민은 다시 뿌리가 뽑히지 않을 땅으로 지금 돌아왔거든요. 2000년 만에 유랑 생활을 다, 그래서 복역, 그 노역이 다 끝나고 지금 온 거예요. 수많은 오늘 기독교인 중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성경 예언이 실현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냥 이스라엘 있는 줄 알아요. 이렇게 이루어진 것을 별로 인식하고 있는 크리스찬들이 별로 많지를 않아요. 이스라엘이 1967년 이후로 이 동예루살렘을 포함한 팔레스타인들의 영토를 지금 점령하고 있는 것은요, 이 불법임으로 이스라엘의 정착촌 건설을 중단하고 철수하라고 그러거든요. 저 팔레스타인 쪽에서 또 아랍 쪽에서. 그런데 정말 그 땅은요, 이스라엘의 오늘 이스라엘이 불법으로 점령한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 다윗 왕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장막 안에 오늘 안치한 후 다음과 같은 찬송을 했어요. 한번 성경 볼까요? 역대상 16장 14절 18절에. 자, 한번 봐요. 읽어봐요. 역대상 16장 14절 시작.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 너희는 그 언약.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예요. 17절 시작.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뭐라고요? 언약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지금 이 땅의 두 나라 체제가 이번 트럼프가 조약을 발표하면서 했잖아요. 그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땅에 두 나라 체제로 갈 수가 없어요. 왜? 저건 아브라함에게 아까 뭐 했다고요? 언약했고, 이삭에게 맹세했고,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고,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300명 이 유대인들을 사로잡혀가서 모든 쫓겨나던 나라에서 다시 사방에서 다 취하여 자기 고토로 올려보내고 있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어디에 정착촌을 지냐 그러면 팔레스타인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다가 계속해서 정착촌을 지금 지어서, 그러니까 계속 분쟁이 있는 거죠. 왜? 그 땅은 누구 땅이니까? 하나님이 저 오늘 믿음의 조상들에게 먼저 언약해 준 거잖아요. 또 다윗에게 언약한 거기 때문에 한 땅에서 두 나라 체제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땅은 하나님의 땅이라 이거야. 그 땅은. 그래서 18절 보세요. 시작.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그래서 지금 점점 그것이 넓혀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분쟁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절대 이스라엘은 다시 그 땅에서 뽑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 2000년 동안 뭐가? 그 오늘 고생이 다 끝났다는 거예요. 노역이 다 끝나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배나 오늘요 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이 자기 고토로 올려보내는 거예요. 거기 눈이 이것이 성경에 예언된 말씀이 성취되었고 성취되어져 가고, 여러분과 제가 오늘요 이 성경을 보면서 그걸 확인하고 이 특별하게 사는 그런 세대의 사람으로서 특별한 사람들이 되어지고 있고 주님 오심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 땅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땅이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지금 저 성경에 그 오늘요 내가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스라엘을 하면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에게 어떤 이 재정의 창고가 열리는지, 놀라운 일이 일어난대. 놀라운 일이. 놀라운 일이. 왜? 마지막 때에는 그래요. 마지막 때에는 모든 시선이 거기로 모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이 지금 혼돈이잖아요. 왜 그래요? 혼미한 영이 대한민국의 오늘요 백성들을 캄캄함으로 덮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둠이 땅을 막 덮어. 그런데 그 중에 누구요? 그 중에 의인의 세대가 그 안에 들어있어요. 대한민국 안에. 말씀을 가지고 진리편에 오늘 서 있는 그런 크리스찬들. 그래서 악인의 오늘요 정책이 의인이 사는 동안에 그 땅에서 의인들을 하는 일을 통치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의인들의 세대에 하나님께서 눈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의 길은 망하고 의인의 길은 주께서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이 민족에 그러면은 이 민족에 이 어둠이 어떻게 이 민족을 잡고 있는 사단의 이 전략들이 어떻게 떠나가게 되고 무너지게 될 것인가? 이 대한민국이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그럴 때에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이 대한민국이 하나가 되어질 때예요. 그때 그것이 통일의 키가 되어지고 이 국가의 혼돈이 물러가고 질서가 세워지기 시작한다 그런 말이야. 그리고 2020년도에는요, 보세요. 대한민국에 변혁이 옵니다. 뭐가 온다고요? 사람의 지식으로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양으로는 측량할 수 없는 변혁이 들어온다니까요. 대한민국. 그런 때가 지금 딱 됐어. 70년이 넘었잖아. 72년째 가는 거잖아요, 지금. 이스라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건 주님이 지금 엄청나게 주님의 오늘 가까이 지금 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대한민국에 변혁이 일어나요. 올 한 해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변혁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그 가운데 우리 교회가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재정의 창고의 문을 2020년도에 어마어마하게 열어준다니까. 왜? 다른 데는 막 이 어둠이 땅에 덮였다고 하지만 의인이 있는 그곳에서는 하나님이 항상 보면 뭐예요? 광명함이 덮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성경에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예? 너희에게 빛이 임했고 여호와의 영광이 임했으니 일어나 너희는 그럴수록 뭐하라고? 빛을 발하라는 거야. 사람들이 다 지금요 이 땅이 어둡다고 얘기할 때, 백성들의 마음이 다 뒤숭숭할 때에, 그럴 때 너희는 뭐 하라는 거예요? 너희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너희 위에 부어졌다는 거예요. 주님의 성령이 기름이 부어졌으니 그 빛이 너희 속에 있기 때문에 일어나서 그냥 빛 발하라는 거예요. 시편 보세요. 시편 1917년에 이제 보면요, 그 1월 15일 유엔의 이 안전보장이사회에서 결의안 이행을 72개국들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려 버리려고, 또 특별히 그 중에 이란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나라는 이름을 지워버리겠다는 거예요. 근데 한번 시편 33편 한번 봐봐요. 10절, 시편 33절 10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열방의 도모를 모아시고, 자, 국가의 정상들이 모여가지고 저런 오늘요 하는 도모를 뭐 해버린다고? 도모. 저런 발상을 폐하시며 그 다음에 민족들의 사상을 다 무욕해 보신대. 민족 안에 들어있는 어둠의 사상들 있죠. 공산주의 사상들 이런 거 다 무욕해 하신대. 이스라엘이란 나라를 땅에서 지워버리겠다고 하는 자기네들이 72개 국가가 모여갖고 저런 도모를 해. 그 11절. 자, 여호와의 도모는 영영이 서고 그 심사는 대대에 뭐하리로다? 이런 여호와의 오늘요 기록된 이 도모는 영영이 선다는 거예요. 그 심사는 대대에 이르로다. 하나님이 마음에 오늘 품고 있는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열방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도모해봤자 그 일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고 무엇대로? 하나님의 언약하신 대로 세계 역사가 흘러간다는 거야. 그걸 말하는 거야. 이 성경대로 성경. 그래서 세상에는 지금 거짓 아비, 요한복음 8장 44절 한번 봐봐요. 8장 44절. 이 세상의 신, 마귀의 하수인들이 온갖 거짓 뉴스를 범람해 갖고 있어요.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읽어봐요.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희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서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 자, 거짓을 말할 때마다 무엇으로 말해요? 제 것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 마귀의 아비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 세상에는 이 거짓 아비가 가짜 뉴스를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가짜 뉴스가 우리가 살고 있는 사는 동안에 이게 범람하고 있잖아 지금. 이게 뭐예요? 성령이 내 안에 오늘요 채워져야지만이 그를 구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이 임한다 그런 말이야. 마지막 때가 되어지면 고린도 후서 한번 봐봐요. 고린도 후서 4장 4절. 자, 시작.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자, 그 중에 누구라고요? 그 중에 이 세상에, 그 중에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뭐 했다는 거예요? 혼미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혼미한 영으로 전부 덮어버렸다는 거예요. 마귀의 하수인들이 온갖 뭐예요? 거짓 뉴스로, 가짜 뉴스로 덮어버렸다는 거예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 다음에 시작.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그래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돼요. 따라서 말씀이 육신이 돼요. 이미 육신이 돼. 말씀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속에 아멘 할 때 그 말씀이 내 속에 오늘 육신이 돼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독생자의 영광을 여러분이 보잖아. 하나님의 영광을. 그러면 여러분 하는 모든 일에 영광이 일어나게 되어지는 거야. 말씀이. 근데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은 혼미케 해갖고 자꾸 하나님의 형상이 그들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게 되면, 내 속에 텐트를 치면 그때부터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아까 성경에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보니까 뭐라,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뭐 했다는 거예요? 혼미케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세상 이 오늘 신이 술 취하게 만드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데 그것을 전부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과는 뭐예요? 영에 취해 있어야 되잖아요. 술에 취해 있지 말고. 그래서 성경에 술에 취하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영에 취해 있으라는 거예요. 영에. 아멘. 영에 취해 있으라는 거예요. 영에 취해 있다는 뜻이 뭐예요? 이 말씀을 확실히 믿고 말씀을 확실하게 가지고 살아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말씀대로 인류의 모든 역사가 진행되어져 간다는 거예요. 어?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의 흐름을 세계 언론에 왜곡된 그런 시각으로 볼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래서 뭐든지 내가 꼭 얘기했잖아요. 자, KBS 있어. KBS. KBS. 그 다음에 뭐가 있어 또? 예, 메이저, 우리 한국의 메이저 방송 뭐가 있어? MBC? <laughs> 내가 MBC 봤는데 우리 송도 주사랑교회 그 뭐지, 그 조회수 보통 더 약하더라고. 어느 날 봤더니 70 들어왔다. 70. 뉴스, MBC 뉴스 유튜브로 들어온 거 70명 조회 들어왔는데 우리 교회는 뭐 천몇백 명 들어왔는데 말이야. 그래서 야, MBC는 이제, 예? 아무것도 아니구나. 메이저들 있잖아요. 메이저들 뭐 CNN도 있고, CNN 이런 거 있잖아요. 응? 폭스도 있고 뭐 BBC도 있고. 이런 오늘요 세상의 뉴스 요 오늘요, 응? 에? 이런 것에 여러분이 사로잡히면 안 돼. 이런 시각으로 볼 것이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은 뭐에 따라서 성경 뉴스, 성경 뭐라고? 성경 뉴스에 비춰봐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말씀에 비춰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모든 경쟁에서 뭐가 돼? 승리자가 되어져. 모든 여러분이 하는 일에 그때는 여러분 하는 일이 많잖아. 하는 일이 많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신다 그런 말이야. 이게 가정이든 국가이든 개인이든. 그래서 여러분은 뭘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는 오늘요. 다른 사람들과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크리스찬들이라는 것이. 아멘. 그런 시대의 흐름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관점으로 여러분이 이 세상을 볼 줄 아는 그런 눈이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해드립니다.